네, 안녕하세요. 굿프렌드 전문가반 제이비형 제이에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일산 성석동에 전원주택단지 나와 있어요. 전원주택단지 나와 있는데 토지면적 이천삼백 평 정도 나와 있는 부지고요. 일단은 물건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고 오셨습니다. 전경은 이렇고요. 여기 아주 살기 좋아요. 공기도 너무 좋고 황룡산이라는 곳 밑에 있거든요. 전원주택 부지로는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침 전원주택으로 분양을 했었어요. 황룡마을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뭐 저기 보시면은 내 집 바꾸고 해외여행 가자 이런 모토로 해서 분양을 했는데, 예, 내 집 바꾸고 해외여행 가신 분이 별로 안 계신 것 같아요. 경매로 나온 물건입니다. 유치권이 지금 있다는 현수막이 곳곳에 붙어 있고요. 안쪽에 건물 두 동이 지금 짓다가 공사가 중단된 상태로 지금 방치되어 있습니다. 공사가 어느 정도 진행되었는지는 들어가서 한 번 더 확인을 할 거고요. 여기가 되게 포인트가 뭐냐면은 아까 전경 둘러보셨을 때, 어, 요 주변으로 해서 이제 빌라, 빌라를 많이 짓고 있어요. 저 기준으로 오른쪽에는 빌라동 제가 눈에 보이는 것만 여섯 동 보이고, 왼쪽으로는 빌라가 뭐 한 수십 채 정도가 이미 완공돼서 주민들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기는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왼쪽도 계획관리 지역, 오른쪽도 계획관리 지역, 여기는 네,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그래서 참 아쉽기도 한데, 그래서 이제 이거를 구청에 한번 물어봤어요. 여기가 양옆에 땅이 다 계획관리인데 우리 땅 생산관리인데 계획관리로 바꿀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제 담당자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어, 절대 이제 단정은 하지 않으세요. 단정은 하지 않으시는데 가능성은 전문가나 이제 주변 여건에 따라서 계획관리 지역으로 바뀔 수도 있고 바뀌지 않을 수도 있다. 어, 그냥 애매모호한 답변을 해 주셨어요. 근데 이제 좋은 소식은 뭐냐? 이게 이제 평가가, 관리지역 평가가 오 년마다 이제 진행이 되는데, 지금 이 일산, 일산동구, 성석동 요 주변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 팔월 달에 용도관리가 진행이 되었어요. 되어가지고 그 내년도에, 어, 경기도에서 일산동구청에서 이쪽, 이쪽에 용역 발주를 새로 넣어서 지금 이곳이 계획관리로 바뀔 수도 있다. 뭐 빠르면 이 년 안에 바뀔 수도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네, 잠재적 포인트가 있는 그런 땅입니다. 자세한 물건 사항은 앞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좀 더 드려볼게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네, 이렇게 공사 하수, 오수 이런 것들을 처리할 수 있는 관을 묻기 위한 오수로? 배수로라고 해야 되나요? 네, 요런 거를 지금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놨는데 오수관이나 관을 따로 씹지 않아서 오수관이나 배수관이 지금 바닥을 보니까 예, 관까지는 연결이 안 된 상태인 것 같아요. 그냥 이 네, 오수로만 이렇게 자리를 잡아 놓은 것 같고요. 지금 이쪽에서는 유치권 행사 중인 것 같은데 사람이 있지는 않네요. 아마 퇴근을 하셨나 봐요. 여기 옆에 보시면 뭐 조경은 일부, 매우 일부 겉에만 뺑 둘러서 해놓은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건물 안에 내부 상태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안에 공사가 얼마나 되어 있는지, 유치권이 성립이 된다면 어느 정도의 공사를 해서 유치권을 주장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왼쪽에 한 동, 오른쪽에 한 동, 지금 경매 나온 부지에 총 두 동이 예, 건축을 하다가 중단된 상태로 나와 있네요. 지금 왼쪽에 있는 건물 먼저 보면 일단 시멘트 골조 작업만 진행이 된 것 같아요. 안에 어떤 석고 작업이라든가 전기 배선 작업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아직 그냥 시멘트만 부어놓은 상태인 것 같아요. 오른쪽 건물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도 뭐 그냥 건물 시멘트 골조만 지금 진행이 된 상태인 것 같고요. 네, 아무런 내부 인테리어나 전기 배선 이런 것들은 작업이 안 되어 있습니다. 어우, 안에 들어오니까 소리가 울리네요. 유치권은 지금 이 두 개 동 건물과 이 평탄화 공사 한 거에 대해서 유치권을 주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희가 만약에 이 물건에 대해서 진행을 하게 되면 유치권자도 만나보고 해야겠죠. 그때 자세한 얘기 혹시 뭐 저희가 방송이나 녹음을 할 수 있으면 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고 계신지 그 부분까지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결론 짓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경 둘러보셨고요. 여기 공기 너무 좋아요. 부지도 뭐 전원주택단지로 개발할, 개발하기에 주변 여건도 너무 좋고 환경도 너무 좋아서 어, 입지적으로나 위치적으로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가지고 이걸 어떻게 개발할 것이냐, 이제 그 그림을 좀 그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 아버님이 좋아하는 가수분이 이런 노래를 부르셨어요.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저런 집을 이쪽에 한번 만들어서 분양을 해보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덧붙여서 여기가 이제 생산관리 지역이잖아요. 네. 계획관리 지역으로 만약에 내년에 변경이 된다면 그거는 그냥 보너스로 저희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